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내 가성비 좋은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블랙바디의 기아의 더뉴 케이 나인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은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로서 관리 상태가 매우 훌륭합니다. 거기에다가 사고도 한 번도 없었는데요. 보험 이력까지 한 건도 없는 영원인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현재 컨디션이라든가 스펙 정말 완벽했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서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오늘 준비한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스펙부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아의 더뉴 케이 나인 삼 점 팔 GDI 이그제큐티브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육 년형 십오 년 십이월에 최초 출고한 구만 팔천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신차 때부터 지금까지 교환 부위 한 번 없었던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아두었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오백삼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아주 말끔하게 잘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봤습니다. 카메라 후레쉬로 바닥면이라든가 나사 탭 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 부유물 없이 아주 A급으로 관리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앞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항상 사전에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보고 있는데요. 이 차량 역시나 시운전 해봤을 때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특이사항 없이 차량 관리 상태에 너무 훌륭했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천팔백 씨씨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고요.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굉장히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이시는 노란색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도와드릴 텐데요.
구멍 안쪽을 비춰봤을 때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든가 연기가 올라온다든가 특이사항 없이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모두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외관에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지금 단차 없이 블랙 도장의 컨디션까지 너무 훌륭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삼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십구 인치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거의 신품급에 가까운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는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뒷횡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도장 컨디션 매우 훌륭하고요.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보이지 않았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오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뒤쪽 십구 인치 휠에도 역시나 크롬 상태 정말 완벽하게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더뉴 케이 나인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확실히 일 세대 케이 나인 모델보다 이렇게 페이스리프트 된 더뉴 케이 나인의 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느껴지지 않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리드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 같은 경우에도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 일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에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조수석 뒷바퀴 아래쪽 휠에도 역시나 휠 스크래치는 하나도 보이지 않고 있는데 평소에 운전이라든가 주차까지 신경 써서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특히나 크롬 마감재 물때나 백화 현상 낀 차들 보면은 되게 보기 싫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크롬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하이 글로시라든가 썬팅지 컨디션도 지금 현재 A급으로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뒷도어부터 앞도어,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전체적으로 단차라든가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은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상품화 과정 모두 완벽하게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광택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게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간 부분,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봤을 때도 특이사항 느껴지지 않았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붓터치 자국은 보이지 않았지만 블랙 도장의 특성상 약간의 생활감은 느껴지고 있고요. 앞쪽으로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맑고 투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전면부 같은 경우에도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는 딱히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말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줬고요. 범퍼 같은 경우에는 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확실히 국내 대형 플래그십 세단다운 굉장히 넓은 트렁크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트렁크 공간인데도 지금 굉장히 깨끗한 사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풀이라든가 오염된 부위 느껴지지 않고요. 이런 마감재에는 아직 신차 때 출고되는 스티커까지 벗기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이 열 도어 쪽으로 위쪽으로는 이 열의 프라이버시 커튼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 주변 마감재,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넉넉하고 여유 있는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이 열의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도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컨디션 매우 훌륭합니다. 쿠션감 너무 잘 살아있고요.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도 특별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 보시면은 상단에 미디어와 공조기 제어 버튼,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동일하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의 각종 버튼에도 버튼의 까짐 현상 없이 관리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전동 모드 오토 윈도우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전에 타셨던 오너분께서 성격이, 성격이 굉장히 꼼꼼하셨는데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편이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 같은 경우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핸들 열선과 전동 telescopic 기능, 앞쪽으로 자세 제어 장치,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도 정상 작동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없는 아주 깨끗한 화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으로는 듀얼 독립식 프로토 공조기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 장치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 전자식 기어 노브 뒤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뒤쪽으로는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기아의 더뉴 케이 나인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스펙이라든가 현재 컨디션, 금액까지 너무 훌륭했던 것 같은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천오백삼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고요. 항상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